먹을 길은 참 힘들어요. 그 먹기 힘들 거예요. 나물도 못해 먹을 정도로 아주 굉장히 억센 건데 거기서 나오는 성분이 간에는 아마 그거보다 더 좋은 게 없을 만큼 굉장히 강력하게 간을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엉겅퀴 여러분들 꼭 기억하세요. 근데 그걸 그냥 먹기는 힘든데 여기 엉겅퀴 뿌리는 여기 있습니다.
엉겅퀴. 예.
이 엉겅퀴 뿌리입니다.
엉겅퀴 안에 들어있는 성분이 실리마린이라고 합니다. 근데 그 실리마린이라는 성분이 간에 그 친화성을 갖고 있다고 그래요. 온몸에 이렇게 퍼지기는 하지만 간에 제일 많이 가요.
어.
그래서 간에 어떤 문제가 있더라도, 다시 말씀드리지만 거의 어떤 문제가 있더라도요. 예를 들면은 사염화 탄소, 사염화 탄소라고 합니다. 간에는 굉장히 나쁜 가스예요. 그래서 그걸 마시면 간이 그냥 녹아버려요. 실험실에서 실리마린, 엉겅퀴죠. 그거를 쥐에다 미리 주고서 그 사염화 탄소라는 걸 이렇게 쏘였더니 그쪽은 멀쩡해요. 간이. 그걸 주지 않은 쥐들은 간이 다 녹아버린 거라. 우리가 간에 나쁜 거 여러 가지 있죠. 술이 어떻습니까?
안 좋죠.
별로 안 좋죠, 간에요. 술 많이 먹는 사람들이 지방간이 돼요. 또 과체중인 사람들이 지방간이 되는데 지방간이 그게 간경화증으로 갑니다. 그래서 지방간이 상당히 위험한 거거든요. 실리마린 먹으면 그게 녹아요.
어.
그뿐만 아니라 간이 경화된다는 거는 큰 간이 줄어들어서 단단하게 됐다는 소리거든요. 실제로 단단해요. 그래서 경화, 간경화증인데 아주 심하게 간경화가 일어나지 않은 사람은 엉겅퀴를 먹으면 그게 풀려요.
음.
그 정도로 엉겅퀴가 아주 간에 좋습니다. 또 담석증 여자분들 많이 갖고 계시죠. 한 사람의 남자가 있다면 네 사람의 여자가 담석증 걸립니다.
아.
웬일인지는 모르지만 여자한테 많은 게 담석증인데, 담석증이라는 거는 담즙이 끈끈하게, 그러니까 잘 이렇게 묽지가 않아서 간에서 담즙이 만들어지거든요. 그게 담도를 타고 내려오는데 그래서 장으로 내려가야 된다고.
음.
근데 그게 끈끈해가지고 침전이 된 거가 담석이 돼요. 그게 돌처럼 된다고. 그게 담석증이 돼요. 실리마린, 엉겅퀴를 먹으면 그 담석증이 풀어지기 시작해요.
아.
녹아. 그러니까 혹시 여러분들 중에서 담석증 있으면 여기 오른쪽 옆구리가 아프거든요. 소화가 안 되고 담석증 걱정들 하셔야 돼.
예.
그건 진단이 쉽게 돼요. 요새는 수술도 그냥 거기다 구멍 몇 개 내서 이렇게 갈아서 빼거든요. 간단한 수술도 되는데 수술 받기 싫으신 분들은 실리마린을 장복하시면은 담석증까지도 녹아요. 아니면 더 이상 더 진행은 안 될 정도야. 굉장히 좋습니다. 이건 내 개인적으로 미국에 있는 내 한국 환자분이 B간염을 앓았어요. B간염 앓으면 참 괴롭잖아요. 언제 이게 간경화로 될지 모르거든. 그래서 제가 이제 실리마린을 처방을 했어요. 한 2년 먹었는데 그다음에 B간염이 없어진 거예요. 균 자체가 없어진 거예요. 근데 그건 내가 실리마린을 먹으면 B간염, C간염이 없어진다, 고쳐진다, 난 얘기할 수가 없습니다. 딱 한 케이스밖에 없으니까. 근데 제 환자였어요. 그건 무슨 소리냐 하면요. 실리마린이 간 경화를 좋게 만든다고 그랬죠. 간 조직을 다시 재활시키는 거야. 재생. 그러니까 C간염이 그 바이러스 가지고 숨어 있거든요. B간염, C간염 한번 앓으면 일생 동안 그 바이러스가 숨어 있어요. 그걸 죽인 거라. 그래서 실리마린이라는 게 그렇게 굉장히 좋다는 거. 그게 엉겅퀴라는 거. 하여튼 민간요법에서 그거 써온 지가 오래돼요. 아마 한방에서도 이거 쓸 거예요. 이름이 내 뭔지는 모르지만. 근데 주 성분이 실리마린. 그걸 꼭 기억하시고 milk thistle이라고 그래요. 영어로는요. 그게 엉겅퀴입니다.
아, 예.
성경에도 나와요. 거기에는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그러니까 아주 무서운 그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집안 뜰에 있으면 그거를 꽃은 참 예뻐요. 보라색 꽃이 피는데 참 예쁘거든요. 근데 생기긴 참 무섭게 생겼는데 그걸 먹진 못해요. 나도 그거 먹으려고 노력했더니 안 되더라고요. 근데 그걸 갈아서 추출물을 해서 실리마린 80%까지 갈아 이게 농축이 됩니다. 그걸 하루에 70에서 210mg을 하루에 나눠서 두세 번씩 먹으면 간에 그렇게 타일레놀이라는 그 해열제 있죠?
좋을 수가 없습니다.
네.
타일레놀. 그게 간에 굉장히 나쁘거든요. 그거 필요 이상 많이 먹으면 간이 진짜 녹아요. 그러니까 타일레놀 조심들 하셔야 되는데 실리마린하고 타일레놀 먹으면 간이 보호가 돼요.
어, 아,
그만큼 엉겅퀴라는 거가 우리 몸에 굉장히 좋다는 거.
이 실리마.
실리마린은 여러분들이 꼭 좀 기억하시고 그거가 전 한국의 의료법은 모르겠지만은 이거는 정말로 안전한 그런 영양제입니다. 그걸 꼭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
심지어는요, 항암 치료를 받는다든가 또 무슨 딴 장기 그 질환들이 있어가지고 약을 많이 장기적으로 복용하시는 분들은 간에 부담을 줄 수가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이 실리마린 같이 드시면 간은 굉장히 깨끗해져요.
네.
하여튼 엉겅퀴는 우리 몸, 특히 간에 굉장히 좋은 영양제라는 걸 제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